뉴질랜드에서 이동할 때에는 수치상으로는 거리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지만 장대한 산악지역이나 구불구불한 지형을 지나는 구간이 있을 수 있으므로 주행 시간을 넉넉히 잡고 여유 있게 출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장엄하고 다양한 주위 경관도 주행 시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도로변 경치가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워 차마 그냥 지나칠 수 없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앞뒤 좌석을 가리지 않고 누구나 안전벨트를 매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유아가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베이비 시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오토바이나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도 반드시 규격 안전 헬멧을 착용해야 합니다. 영국이나 호주와 마찬가지로 뉴질랜드에서도 차량이 좌측 통행입니다. 운전자는 좌회전 시 자기 우측에서 접근하는 차량이나 우회전하는 차량이 있으면 기다려야 합니다. 빨간 신호등이 켜지면 반드시 정지해야 합니다. 뉴질랜드는 북미 지역과는 달리 비보호 회전 규정이 없습니다. 도심지의 제한 속도는 보통 시속 50km이고 고속도로의 제한 속도는 보통 시속 100km입니다. 도로 표지판은 국제 표준 기호를 사용하고 있으며 모든 거리는 킬로미터 단위로 표기됩니다.